이제 마이스터고 지정을 이제 지원을 하는 일자리 정책 과장이에요, 그죠?
예, 지금 이제 이 시에 이제 기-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 있습니다.
네. 네. 보면 이제 평가를 보시면 뭐 의회 뭐 의원님들이 두 분 있고 시에서는 일자리 정책과가 있고 교육청에서는 두 분이 하시고 기업에 두 분, 학부모 두 분, 하이테크 아홉 분 이렇게 이제 그 미래 비전 위원회를 이제 이렇게 구성을 하셨나 봐요.
예, 지금
예. 이게 이제 이 하이테크가 마이스터고가 작년에 그 교육부로 이제 신청을 했는데 안 됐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또 다시 이제 신청을 하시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죠?
요 상황을 잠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
당초 그런 입장에서 어, 학교나 교육청에서 마이스터고 지정을 추진하게 되면 당연히 우리 시에서도 지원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그런 입장이었는데요. 지금 진행 상황이 좀 달리 돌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이와 관련해서 용역을 하고 있는데요. 당초 계획은 이제 오월 말까지 용역을 마치는 걸로 되어 있었는데 한 달 정도를 더 늦춰서 하는 것으로 이렇게 기-, 과학기간이 연장이 됐답니다. 예, 그 지금 진행되는 것이 마이스터고로 가는 것보다는 그 어떤 학과 조정이라든지 이런 걸 통해서 그 특성화고를 잘 운영하도록 하는 방향 쪽으로 가는 것 같습니다. 지금 진행된 그 용역 그 추진되는 것이.
여기에 지금 페이지에 보면 좀 오월 삼십일일까지라고 이제 돼 있는데, 이제 과장님께서는 한 달을 더 이제 그 용역을, 용역 기간을 더 한 달을 늘렸다는 거 아닙니까, 그죠?
예, 그렇게 파악을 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그 세종 하이테크는 이 좀 의료 화학 공업과하고 이제 기계과가 있는데, 이제 시대의 흐름에 이제 과가 맞지도 않고 또 우리 세종시에서 어, 정책이나 추구하는 과가 또 안 맞아요. 아까 그 제이 특성화고가 이제 그 장영실고로 이제 명칭이 있는데, 거기에는 이제 보건 간호학과, 또 뷰티 미용과, 또 이제 아이티 콘텐츠과, 뭐 외식 조리학과 이렇게 이제 과가 이렇게 있어요. 근데 이 하이테크는 이천이십 년도에 올 학기도 미달 사태가 됐어요. 아시죠, 과장님?
예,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학교도 교강에 있고 외지에 있고 또 이 과도 좀 현실하고 좀 시대 흐름하고 또 안 맞고, 어? 그러다 보니 학생 수는 점점 또 줄어가고, 그러니까 미달 사태가 계속 이천십팔 년도에도 미달이 생겨서 각 우리 세종시 인근 지역에서도 확보를 못해가지고, 어? 타시역에서, 어? 좀 뭐 좀 뭐라고 해야 되나, 거기서 좀 어, A라는 학교에서 좀 안 좋은 학생들이 또 일리 전학도 오고, 그래서 이렇게 계속 그런 게 과정이 반복돼 보니 학교가 세종 하이테크가 그 전통이 육십 년이 넘는데도 불구하고 전통이 점점 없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일자리정책과에서는 어떤 일을 하셔야 되냐면 그 고졸 졸업생들을 취업을 시켜야 될 거 아니에요. 타시도는, 타시도는 초등학교 그 실업계 고등학교를 졸업을 하면, 응? 시에서 또 교육청에서 학교하고 일체가 돼가지고 이렇게 취업을 시키고 있어요. 여기에 보면 뭐 그 지금까지 평가 이렇게 됐어요. 한국콜마 등 여섯 개 기업에 육십팔 명 참여 희망 이렇게 됐는데 여기에 그 고졸자가 한국콜마 내 기업을 몇 명이나 갔어요?
요 사항은 이제 취업을 준비하기 위해서 사전에 기업을 탐방하기를 희망하는 그런 의견이 있어서 조사를 한 거고요. 취업은 금년도에 한국콜마에 두 명이 저 하이테크에서 취업을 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재작년에는 핀신제약이 이제 들어와가지고 핀신제약을 열 명을 핀신제약하고 우리 일자리정책과하고 열 명을 취업을 시킨다고 했는데 몇 명이나 취업을 시켰어요. 생산 본 의원이 알기로는 생산 라인을 열 명을 하려고 했는데 생산 라인은 안 되고 관리직으로 그 지금 생산 라인은 기계직 기계과가 들어가야 되는데 기계과가 안 들어가고 의료화학 공학과 나온 사람이 법무직으로 두 명이 학생이 들어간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처음에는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열 명을 핀신제약에서 우리 고졸자를 뽑겠다라고 이렇게 했는데 최종적으로 봐서는 그렇게 안 뽑는단 말이죠. 또 하나 우리, 우리 세종시는 시설관리공단, 교통공사, 어? 복지재단, 뭐 복지재단하고는 이 실업계고하는 과가 연관성이 없으니까. 근데 시설관리공단하고 교통공사는 지금 몇 명이나 취업을 했어요. 이 지금 해당 그 현재의 그 세종 하이테크 학생들이.
지금 작년에 전체적으로 네 명이 취업을 했습니다.
앞으로는 어떻게 할 계획이에요?
그 부분은 여러 의원님들께서 항상 걱정해 주시는 부분인데요. 저희들도 사실 그 부분을 어, 크게 예, 걱정을 하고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우선 어, 다른 그 사기업체보다는 우선 우리 시에서 관리하고 있는 뭐 공사공단, 어, 공공기관이 우선 앞장서야 되는데요. 그래서 지금 차근차근 그 하나씩 지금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당연하죠.
그래서 우선 그 고졸 취업자의 어, 이제 실적이 어떻게 되는지 또 그 의무적으로 채용하도록 한 그런 이제 규정이 이제 조례에 이제 있는데요. 그런 사항들을 더 이제 협력을 통해서 더 적극적으로 어, 취업을 할 수 있게끔 노력을 하겠습니다.
우리의 조례에 보면 이십 퍼센트를 우리 고졸자를 뽑게 돼 있잖아요. 그죠?
예, 그렇습니다.
조례에.
예.
그렇게 하고 있어요?
음, 그 문제는 어, 어떤 그 우리 조례상에 그 규정되어 있는 그 사항이 어떤 그 법률적인 그 내용, 이제 내용에 딱 그 어떤
우리, 우리, 우리 시에서 또 피해가는 게 또 있어요. 경력직은, 경력직을 많이 뽑아요. 경력직을. 그러면 인원을 예를 들어서 이십 명을 뽑는다. 그러면 이십 퍼센트니까는 몇 명을 뽑아야 될 거 아니에요. 여기에 경력직은 빠지는 거예요. 예? 그러면 경력직이 열다섯 명이다. 다섯 명만 모집한다. 한 명이야, 한 명. 그죠? 그러니까 그 시스템 자체도 경력직하고 다 전체 인원의 이십 퍼센트를 하셔야 된다. 왜냐하면 지금 우리 공사공단이 삼 년 차에 지금 접어들고 있고, 어? 인원을 계속 경력직만 많이 필요하잖아요. 지금 거기에 조례에 맞게끔 음? 우리 고졸자를 뽑아줘야 된다. 예? 과장님 생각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우리 시를 비롯해서 공사공단도 더 적극적인 의지를 가지고 어, 이 일을 저, 헤쳐나가야 된다고 봅니다. 이 부분은 그 관련 공사공단과 협의를 통해서 적극적으로 그 진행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세종 하이테크고는 현재 지금 경영실고는 지금 일 학년이잖아요.
예.
내후년 가면 이 경영실고하고 세종 하이테크하고 졸업생들이 이제 배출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 세종 하이테크고는 더 어려워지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죠? 네?
왜 이런 말씀드리냐면 여기 세종 하이테크고에 지금 있어서 제가 세종 하이테크고를 말씀드리는 거야. 내후년 가면 강영실고도 졸업생이 나오고 세종 하이테크고도 졸업생이 나온단 말이죠. 그죠?
예.
그러면 세종 하이테크고는 기계과고 강영실고는 아이티, 응? 콘텐츠과, 응? 현실의 기계과보다는 이 아이티 콘텐츠과가 더 유리하다, 그 말씀이에요. 하여간 뭐 우리 전체적으로 봐서는 과도 뭐 지금 시대의 흐름에 맞게끔 과도 이제 변경을 해야 되고, 우리 일자리 정책과장님은 세종 하이테크고에 대해서 좀 많이 좀 신경을 더, 강영실고도 마찬가지고 실업계 고등학교의 일자리에 대해서 많이 좀 신경을 써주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더 고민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